등신아, 같이 일하는 누나한테 이거 뭐예요 하고 물어봤잖아. 개새야.
도서관에서는 뭐든 한 입에 먹어야 하는 이유는?
음식 및 음료수 반입 금지.
반입은 금지니까. 예.
얘들아, 이거 리얼임? 에이오엠지 박재범 원래 투피엠이었음? 리얼, 동명이인 아님?
조기 매운탕.
Early 매운탕.
술게임 철학을 이해 못하겠음. 술게임 철학을 이해 못하겠음. 왜지? 왜 내가 마실 술을 진놈이 마시지?
한국어 못하는 지인이 나한테
왜 택시기사들이 나한테 마리 앙투아네트라고 하는 거지?
라는 문자를 보냈다. 아마 택시기사들은 마리 앙투아네라고 했을 것이다.
발기발기, 반가, 헐.
발기발기는 뭐냐?
자동인가요?
발기발기.
잘 입어라. 잘 입어라. 허. 잘 입어라. 잘 있어라. 원시 고대 피피티. 컴퓨터 존재하는 집도 많이 없었고 파워포인트에 대해 잘 몰랐을 때. 리얼 수작업.
맨날 술 마신 채로 와서 진상짓 하던 아저씨 오늘 끝까지 친절하게 대해줬더니
너는 네가 살고 싶은 세상에서 살아.
이러더니 제 집 앞 양손에 까서 쥐어주고 가버렸다. 먹어야 간대서 한 입 먹음.
방금 어머니께 드릴 크리스마스 선물을 포장했어. 진공청소기야. 그냥 박스채로 드릴걸.
브라자는 젖꼭지를 가리기 위해 입는다. 메리야스는 젖꼭지를 가리는 브라자를 가리기 위해, 티는 젖꼭지를 가리는 브라자를 가리는 메리야스를 가리기 위해 입는다. 가리개와 가리개를 가리는 가리개와 가리개를 가리는 가리개를 가리는 가리개.
아나운서가 팬이라고 안아달라니까 번쩍 들어서 안았어.
바나나. 하루 하나 바나나.
아씨 하루에 세 개씩 먹을 건데.
세 팩을 사.
우와, 너 혹시 경영학과 출신이니?
돼지 사육학과인데요.
숏패딩 개커 큰일남. 남자애들 밥 먹는데 왜 이렇게 본격적이야. 동아리 남자애들이랑 밥 먹으러 갔는데 남자애들이랑 밥 먹는 거 처음이라 살짝 떨렸음. 앉자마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물이랑 반찬 척척 다 가져오고 휴지 세모로 접어서 수저 밑에 깔고 다 세팅해놓는 거 보고 일 차로 놀람. 연습한 것처럼 엄청 기계적임. 음식 나올 때까지 조곤조곤 얘기했었는데 음식 나오자마자 갑자기 다들 하던 얘기 멈추고 온전히 흡입하는 거 보고 이 차로 놀람. 음식을 먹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영양을 섭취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먹는 듯. 폭풍 지나가듯이 야생적으로 먹고 동시에 딱 일어나는데 진짜 이렇게 잡다한 수다 없이 기계적으로 밥만 딱 먹고 일어난 것 처음이라 좀 신기했음.
엄마한테 고구마 피자 사달라고 조르면서 복붙한 거 남친한테 보냄. 비나트 붙여넣기 했었는데 마치 습관처럼 붙여버렸다.
알바 간당.
에구, 다녀와. 고구마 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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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구마 피자.
나는 리얼로 어렸을 때부터 티비에 토마스 나오면 울었는데. 그런 느낌 아니야.
와, 고대 유물이다. 뭔가 신비로운 기록들이 새겨진 석판이겠지? 알고 보니 너 빚 다 갚았다는 채무 변제증서였음. 메소포타미아인들, 그들은 도대체.
얘들아, 이거 오늘 상추 싸먹다가 나온 달팽이. 이름 지어줘.
집 안에 갖다 버려.
진짜 엄마 같아 돌직구.
에어팟을 샀더니 에어팟을 충전하려면 케이스에 넣어놔야 되는데 그 케이스를 또 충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었죠. 쓰려고 충전을 했어요. 근데 에어팟 케이스가 기스 잘 나니까 에어팟 케이스에 케이스를 사야 된다는 거예요. 또 어이가 없었지만 샀죠. 근데 또 잃어버리기 쉬우니까 키링을 달아놓으면 좋다는 거예요.
아, 룸메 자꾸 내가 뭐 먹고 음 맛있다 이러면 옆에서
마트 다녀오셨어요?
이러는데 한 달 됐음. 처음엔 어이없고 이상했는데 지금은 걍 나도
아니, 영기 엄마가 텃밭에서 고구마.
호박 줬다고 맞춰주는 중.
힘이 강한 여중생을 찾습니다.
우리 학교의 여장사를 찾습니다. 요즘 급식 후 중학생 여러분의 식사 후 위와 같이 구십 도 이상 휘어져 있는 젓가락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엄청난 힘입니다. 위 학생을 찾아내서 국가대표 역도 선수로 발굴하고자 합니다. 위 현장을 목격하셨거나.
어? 내일이 만우절이었음? 내 고등학교 시절 친구 A가 만우절에 선글라스랑 모피 입고 비싸 보이는 핸드백 들고 등교했었는데 가발 쓰고 화장하고 남자임. 수업시간 도중에 앞문으로 들어와서
여기가 A네 반 맞습니까?
하고 가성으로 선생님한테 부르더라. 선생님이 당황해서
예, 예 그런데요. 맞는데요. 누구시죠?
완전 허둥지둥. 그 말 듣고 하고 지자리에 앉음.
내 반 맞군요.
하루 동안 우리 학교 스타였음. 전교생들이 우리 반으로 A 구경하러 옴. 학주도 구경하러 옴.
고일 때 내 친구들이랑 나 신발 털려서 겁나 당황했었는데 누가 교실에 저래놓음. 이 년이 지난 지금도 누가 저렇게 해놓은지 의문.
공포의 칼국수집. 이게 그 센과치 일 호의 칼국수집인가?
아, 친구 진짜 웃겨. 알바도 시간표에 넣어놨어. 교수명 사장님 이름 써놓고 강의실 알바 장소 써두기.
잊어먹은 결혼기념일 후기. 전업까지 낭낭하게 챙겨먹은 수요일 일곱 시 삼십 분에 탈의실. 한 남자가 바닥에 멍하니 앉아있다. 지나가던 형들이 묻는다.
야, 집에 안 가고 뭐하냐.
오늘 결혼기념일인데 지금 생각났어요. 순간 탈의실의 정적이 감돈다. 이 미친놈아 로 시작하는 조언과 욕설이 쏟아지는 가운데 회사를 나선다. 일단 근처 마트로 가서 와이프가 좋아하는 음식을 산다. 초밥도 좋아하는데 여기 마트에는 다 팔렸다. 다른 마트를 공략하던가 초밥 전문점을 찾아야겠다. 그러다 마트에 꽃을 판다. 동생한테 물어봤다. 카네이션이라도 사가면 두 배로 욕먹겠지.
멀리 안 나가.
이건 아닌가 보다. 벌써 여덟 시. 꽃집을 찾아본다. 그러다 꽃집 거리가 생각나서 가봤는데 와, 불이 다 켜져 있다. 살았다. 근데 왜 망이 다 쳐져 있지? 어디로 들어가지? 하고 찾고 있는데 안쪽에서 저기 오늘 제가 결혼기념일인데 살려주세요.
문 닫았어요. 안 됩니다.
옆집으로 가봤다. 문 다 닫혀있다. 꽃가게는 문 닫아도 불을 켜두나. 일단 살아야겠다는 일념으로 다 들어가 보던 중 망도 안 쳐져 있고 불도 안 꺼진 가게를 찾았다. 알고 보니 주인 아저씨께서 주무시느라 문을 못 닫으셨다. 저기 꽃 중 나름 제일 이뻐 보이는 꽃을 골랐다. 카라라는 꽃인데 밤이라 그런지 다른 꽃들은 다 우중충해 보이는데 유난히 밝아 보였다. 만 팔천 원. 이건 나의 생명 가격이다. 결과론적으로 살짝 의심하는 것 같긴 한데 세이프인 것 같다. 아니, 같이 결혼하는 건데 왜 나만 챙겨? 라는 세상 부질없는 생각을 해보며 이 글을 마친다. 오늘도 하루가 지나간다. 지금 봤는데 와이프 카톡 프로필이 이걸로 바뀌었다. 난 살았다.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